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춘다락방 요즘것들입니다. 저희 두 번째 보이는 라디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가 지난번 에피소드에서는 학생분들의 고민을 들어봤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청년분들의 사연도 접수를 받았는데요. 오늘 많은 청년분들께서 보내주신 사연 중 두 개의 사연을 골라서 읽어보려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사연부터 들어볼까요? 너의 고민을 들려줘.
안녕하세요. 저는 안산에 살고 있는 스물네 살 여성입니다. 사실 저는 약 일 년 사 개월간 일하다가 지금은 퇴사하여 두 달간 놀고 있습니다. 전공 특성상 사람과 부딪히는 일이 많았고 그걸 버티지 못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쉬는 동안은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서 너무 좋았는데 이제 슬슬 돈도 부족하고 일할 시기가 된 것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을 하면 다시 사람과 부딪히는 게 겁이 납니다. 그렇다고 마냥 쉬기에는 무기력증까지 더해져서 이러다가 영영 쉬는 건 아닐지 고민도 되고요. 다른 일을 찾는다고 해도 도대체 무엇부터 해야 하는지 뭘 해야 하는지 감도 안 잡히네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사연자님의 고민 잘 들었습니다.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어, 스물네 살이면 저희랑도 동갑인데요. 어, 아직 어린 나이신데 벌써 사회에 나가 일을 하셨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멋지고 대단한 것 같아요. 그동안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힘드셨을 텐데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특히 사람과 부딪히는 일이 많아서 힘드셨다고 하셨는데, 어, 정말 직장 생활은 그런 점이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수직적 상하관계도 있을 테고, 눈에 안 보이는 차별이나 분위기 같은 것도 있잖아요. 너무 친하게 지내기도 어렵고 너무 거리를 둬도 사회성이 없다는 얘기가 나올 수 있으니 그 중심을 잡는 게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걸 일 년 사 개월이나 잘 버텨왔다는 것만 해도 정말 칭찬해드리고 싶네요.
그러니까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연자님이 지금 퇴사하신 지 두 달이 됐다고 하셨는데 사실 두 달이면 아직 그렇게 막 푹 쉰 것도 아니거든요. 저는 사연자님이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어, 충분히 더 쉬면서 여유롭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장님?
아, 저도 그 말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사연자님의 걱정도 이해가 가요. 쉴 틈 없이 일하다가 갑자기 아무것도 안 하게 되면 불안감이 생기더라고요. 내가 지금 일해도 되나 하는 불안감과 아, 이러다가 또 취업이 안 되면 어쩌지라는 초조함도 생길 테고요. 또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일자리도 많이 안 나오니까요.
맞아요. 나만 뒤처진다는 그 불안감과 걱정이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어, 좀 그런 관념이 더 심한 것 같아요. 사실 스물네 살이라는 나이는 정말 어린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왕 쉬시는 거 마음 편히 가지시고 사연자님이 어, 삶이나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취업은 그러면서 천천히 생각하시고 이력서도 넣어보고 하셔도 좋으니까요. 사연자님께는 지금이 그 시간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사연자님이 지금 무기력증에 빠져 계신다고 하셨는데 무기력함에서 빠져나오려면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음, 일단은 밖에 나가서 어디든지 돌아다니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저도 좀 무기력한 적이 있어서 알지만 집에만 가만히 있으면 괜히 더 생각이 많아지거나 고민만 더 많아지고 무력감이 더 들더라고요. 특별한 외출이 아니더라도 집 앞 카페를 가셔서 맛있는 디저트라도 먹거나 아니면 서점에 들려서 책 구경을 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라도 조금씩 바깥 공기를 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제 생각인데, 어, 사연자님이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시는 주제의 동아리나 모임에 참석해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코로나 때문에 사실상 힘들 수도 있지만, 어, 혹시나 가능하시면 독서 모임이나 아니면 베이킹 클래스 같이 그런 여러 모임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이런저런 대화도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사람에 대한 두려움도 떨칠 수 있고, 또 사연자님이 어떤 걸 좋아하시는지도 알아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지금과는 또 다른 길을 찾아갈 수도 있고요. 만약 거기서 다시 맺어야 하는 인간관계가 부담이 되신다면 어, 친구들과 한 주제를 잡고 소모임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대학교 친구들이랑 매일 밤에 런닝을 같이 뛰고 있거든요. 어, 사연자님도 예를 들어서 하루에 한 번씩 필사를 해본다던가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친구와 같이 여러 활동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말 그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저희 청춘다락방에 참여하게 된 거였거든요. 그럼 사연자님, 지금 당장 쉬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이 시간을 통해서 사연자님이 앞으로의 삶에 대해 더 많은 생각을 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힘내세요. 사연자님 화이팅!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사연자님의 앞날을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꼭 사연자님께 맞는 좋은 직장을 찾길 바라는 마음에서 책 내게 맞는 일을 하고 싶어 보내드립니다.
네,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좋던 싫던 가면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다른 것에 신경 쓰느라 자신을, 자신의 감정을 되돌아보지 못할 때가 많죠. 사연자님께 이 노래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비원에이포의 스마일 마스크 듣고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웃고 싶을 때 웃고 울고 싶을 때 울고 짜증날 때 짜증 좀 내면 안 되나요? 웃고 싶을 때 웃고 울고 싶을 때 울고 짜증날 때.
그래 찡그리는 표정 하나 없이 웃고 있어. 웃어야만 해 smile mask. 너는 슬퍼하는 표정 하나 없이 웃고 있어. 웃어야만 해 smile mask.
웃고 싶을 때 웃고 울고 싶을 때 울고 짜증날 때 짜증 좀 내면 안 되나요? 웃고 싶을 때 웃고 울고 싶을 때 울고 짜증날 때 짜증 좀 내면 안 되나요?
Yeah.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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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도 제자리 아무리 더 해보고 해봐도 지치고 늘어져가는 내 어깨 위 무게는 더 견디기 힘들어. 늘어가는 미간 사이의 주름 잠깐 멍 때리기도 전에 들리는 도깨비 상사의 부름. 컨트롤 안 되는 세상에 가식 웃음만 늘어가. 웃고 싶어도 내 맘대로 웃지도 못하는 세상에 못하러 열정받아. uh, 피어나 be alright you can be smile. 뜻대로 되지 않고
미치게만 하는데 yeah, yeah, oh yeah, yeah, yeah. 내가 어떤 표정을 하고 있길 바래 yeah, yeah, oh yeah, yeah, yeah. 궁금하면 내 얼굴 좀 봐봐.
그래 찡그리는 표정 하나 없이 웃고 있어. 웃어야만 해 smile mask. 너는 슬퍼하는 표정 하나 없이 웃고 있어. 웃어야만 해 smile mask.
웃고 싶을 때 웃고 울고 싶을 때 울고 짜증날 때 짜증 좀 내면 안 되나요? 웃고 싶을 때 웃고 울고 싶을 때 울고 짜증날 때 짜증 좀 내면 안 되나요? 돌아갈 수가 없을 것 같아 나 생각보다 멀리 와버렸어 oh with you.
널 위한 세상이 아닌 우릴 위한 세상일 텐데.
이제는 내 맘대로 그냥 다 내 맘대로 하나 열까지 모두 내 뜻대로 웃고 싶을 때 웃고 울고 싶을 때 울고 모든 건 내 뜻대로.
이제 다음 사연을 소개할 차례인데요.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우리는 연애를 하게 되기도 하죠. 아무래도 서로 다른 성격과 다른 환경에서 자라온 사람들의 만남이다 보니 크고 작은 문제들이 생기기 마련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연애하면서 여러 고민들이 생기기도 하고 친구들의 연애 상담도 많이 해줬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연애에 대해 얘기해서 의아하셨죠? 바로 이번 사연이 연애 관련 고민이라고 하는데요. 그것도 아주 심각한 고민입니다. 사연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그럼 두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에 재학 중인 스물한 살 여자입니다. 요즘 연애가 조금 힘들어져 고민이어서 사연을 보냅니다. 저는 현재 약 일 년째 연애 중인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초반에는 정말 말도 많이 이쁘게 해주고 저의 모든 모습을 사랑해주던 남자친구였는데 요즘 들어 싸우게 되면 듣기 힘들 정도의 욕이나 상처되는 말을 많이 하는 것과 건강 문제로 다이어트를 강요하는 것 때문에 정말 힘이 많이 듭니다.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듣기 힘들 정도의 욕을 듣는다는 것이 가장 힘들고 이럴 때마다 헤어짐이 눈에 보이게 되는데 헤어짐을 말로 하게 되면 너 없인 못 산다, 차라리 죽겠다는 말을 하며 그런 행동을 합니다. 저도 이젠 전보다는 많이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이별을 말하고 싶지만 저와 헤어지고 나서 정말 나쁜 생각을 하게 될까봐 두려워 이별을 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네요.
연애를 하다 보면 그 사람이 익숙해져서 소중함을 잃어버리기도 하거나 시간이 흐르면서 감정이 줄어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이번 사연의 경우엔 최근 들어 싸울 때 상대방이 사연자분께 상처되는 말을 하거나 강요를 하신다니 마음이 정말 아프네요. 그러면 안 되는데.
네, 맞아요. 게다가 헤어지면 죽겠다고 한다니 사연자님이 많이 곤란하실 것 같아요. 예은 씨가 사연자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나요? 헤어지자고 말해야 될까요?
무조건이죠. 사랑하는 사람에게 폭언을 한다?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언어적인 데이트 폭력을 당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앞으로 더 심한 데이트 폭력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사연자님을 위해서 지금 당장 칼같이 끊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연애에 있어서 본인을 불안하게 하거나 본인이 안 좋은 쪽으로 변해간다는 느낌이 들면 그건 정말 잘못된 관계라고 생각해요. 사연자님은 정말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 누구도 사연자님께 상처 줄 권리는 없어요. 그 사실을 항상 잊지 말아야 됩니다.
다만 사연자님의 남자친구분이 나쁜 생각을 하게 되는 부분이 걱정이신 것 같은데 어, 죽겠다는 식으로 협박을 하는 것은 사연자님을 올가매려고 하는 행동이라고밖에 느껴지지 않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나 때문에 죄책감이 들게 된다면 저는 그 사랑이 계속해서 이어나갈 만큼 의미를 갖고 있거나 또 그런 분이 이 관계를 이어나갔을 때 건강한 연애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 않아요. 사연자님이 잘못이 아니니까 어, 지금 단호하게 끊어내지 않으면 나중에 더 힘들어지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렵더라도 단호하게 확실하게 의사를 표현하시고 헤어지셔야 합니다.
네, 물론 헤어지자는 말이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미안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러이러해서 헤어지고 싶다 하면 상대방이 이것만 고치면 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으니까 이런 말 대신 조심스럽게 지금의 사연자님의 마음을 말하면서 이별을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고 또 한 번 믿음이 깨지면 그 관계는 길게 끌어봤자 끝이 정해져 있을 테니까요. 저희는 다만 부디 사연자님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자님께도 저희가 책을 보내드릴 건데요. 연애 문제로 본인을 돌보지 못했던 사연자님께 사랑한다고 상처를 허락하지 말 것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연자님은 가장 소중한 사람이라는 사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남자친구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사연자님이 이제는 상처받지 않고 편히 지내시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정세운의 굿나잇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어느덧 벌써 짧은 시간이었지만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비록 이 회로 끝내는 보이는 라디오였지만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노래를 같이 들으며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산시 평생학습관 청춘다락방 요즘것들의 보이는 라디오 너의 고민을 들려줘였습니다. 저희 요즘것들의 청춘 페스티벌에 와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안산시 평생학습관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여러분의 빛나는 청춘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는 더 이상 안 웃어도 돼. 너의 눈과 입은 다른 말을 하는데 내가 어떻게 널 잡고 있니? 항상 젖어있던 너의 베개는 이제 말라버리겠지. 너와 난 힘들 만큼 힘들었고 싸울
만큼 싸웠고 화해도 참 많이 했지. 더 이상 우린 새벽 고민들이 없어도 돼. 이제 편히 Good night. 나는 아마 많이 피곤해질 거야. 너의 생각은 하기 싫어. 네가 가르쳐준 커피를 피할 테니까 항상 날 기다려 주던 넌 이제 기다리지 않아도 돼. 너와 난 힘들 만큼 힘들었고 싸울 만큼 싸웠고 화해도 참 많이 했지. 더 이상 우린 새벽 고민들이 없어도 돼. 이제 누가 봐도 우린 최선을 다한 거야. 그 누구도 우리 탓은 하지 않을 테니까. 인연이 아니었던 걸로 우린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우린 그렇게 믿어도 될 거야. 너와 난 힘들 만큼 힘들었고 싸울 만큼 싸웠고 화해도 참 많이 했지. 더 이상 우린 새벽 고민들이 없어도 돼. 이제 편히 Good night. 너와 나 행복할 만큼 행복했고 미치도록 사랑할 만큼 했지. 더 이상 그 아프던 새벽 고민들이 없어도 돼. 이젠 정말 굿바이.